안녕하세요, 테르입니다. 오늘 영상은 코노스바 모바일, 오늘 오픈한 게임이죠. 예, 리세마라 영상으로 찾아뵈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게스트로 바로 시작을 하고요. 리세마라는 한 삼 분? 네, 삼 분밖에 안 걸리니까 금방 진행할 수 있는데, 문제는 저희가 뽑고 싶어 하는 일 티어 영웅들이 잘 안 나온다는 거죠. 일단은 쭉 진행을 해볼게요. 예, 진행하면서 리세마라 포인트까지 어떻게 가는지, 그리고 누구 뽑아야 되는지까지 말씀을 드릴게요. 예, 영상 목적상 스토리들은 다 스킵을 할 거고요. 튜토리얼도 최대한 스킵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네, 뭐 별거 없어요. 프린세스 커넥터처럼 뭐 되게 별거 없이 평타를 때리고, 그리고 궁극기 게이지가 다 차면은 궁극, 궁극기를 쏘고, 예, 요렇게 진행이 되고요. 예, 요게 쿨 게이지랍니다. 터치해서 타겟을 바꿀 수도 있고 스킬들을 쓸 수도 있고, 예, 스킬들은 뭐 모바일게임 좀 하신 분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유아이고요. 뭐 진행 방식도 그렇고 궁극기도 쓰고요. 네. 더빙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애니메이션도 훌륭하고 괜찮은 게임 같아요. 그리고 예, 설정에 충실하기 위해서 메구밍은 궁극기를 쓰고 예, 이탈을 하죠. 자, 여기까지 가볍게 튜토리얼을 진행했는데 뭐 이 이상의 어려운 시스템은 없고요.
그 공격은 상당히 괜찮았다.
자, 영상 보면 재밌는데 일단 리셋 목적상 스킵을 하고요. 자, 여기까지가 예, 바로 뽑기 포인트입니다. 뭐 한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뽑기예요. 그래서 십 회 뽑기를 바로 갑니다.
모험자 길드에 어서 오세요.
음, 잘 안 나오긴 안 나와요. 이렇게 쭉 뽑고, 여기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쨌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십 뽑을 하나 줍니다. 예, 쭉쭉쭉 넘어가고요. 저희가 목표로 하는 거는 사성 무지개 티켓이에요. 잘 안 나와요. 아, 쭉 넘어갑시다. 쭉 이렇게 해서 왔고요.
새로운
이름은 나중에 바꿀 수 있는데, 예, 그냥 아무거나 만드시면 돼요. 자,
이걸로 어엿한
음, 이제 이 재화들은 다 받으시면 되고요.
초보 모험자분께 응원 아이템을 보내드려.
음, 다 줍니다.
오늘도 보물을 손에 넣으러 코노스바!
그냥 스킵. 계정 연동하라고 나오는데 굳이 뭐 안 해도 되고요.
에리카도 시에로도 매일 리아가 어질러 놓은 방을 치우느라 고생하겠네.
자, 여기, 예, 여기 런칭 기념 재화들을 막 주죠. 다 받을 건 없고, 요거 런칭 기념 보너스가 제일 중요해요.
다들 너무 쉽게 생각하네.
여기 뽑기권이죠.
좀 더 편하게 사는 게 좋을 것 같아.
예, 다이아 이렇게 받으시고 선물에 있는 거를 전부 받으시면 돼요. 예.
쭉쭉쭉 받아서 여기 팔천사백 개 여기 재화가 있습니다.
하지마도 참, 왜 혼자 굳어있는 거야? 혹시 화장실 가고 싶어?
한 번 뽑기 할 때 삼백 개가 드는데 네, 이십팔 번을 뽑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뽑으시면 되는데 뽑기
지구의 미래를 위해.
일단 여기 있는데 자, 음성은 안 받아도 되고요. 잠깐 확률 좀 보고 갈게요. 자, 출연 확률, 확률 정보 해서 쭉 보면은 자, 뽑기에서 이성 칠십육 퍼센트, 삼성 이십 퍼센트, 사성 사 퍼센트죠. 우리가 원하는 건 사 퍼센트인데 이 사 퍼센트 중에도 원하는 영웅마다는 영 점 이 퍼센트예요. 그래서 내가 딱 아쿠아를 노린다 하면은 영 점 이 퍼센트의 벽을 뚫어야 돼요. 예, 리세를 꽤 많이 달리셔야 돼요. 일단 요 정도만 보고요. 뽑고 가야 되는 영웅들 잠깐 볼게요. 자, 이거 제가 댓글로, 어, 남겨드릴 텐데, 예, 디스, 디코발 칠월 이십구일, 예, 글섭 티어표 해서 우리가 뽑아야 될 거는 요거 멜리사, 거의 마코토급의 인권캐라고 합니다. 얘는 무조건 뽑고 가야 돼요. 그리고 얘와 함께 나온 한정 멜리사, 예, 수영복 멜리사, 기본 멜리사, 그리고 수영복 멜리사 그 두 개를 데리고 가야 됩니다. 예, 가장 기초로 기본 멜리사, 수영복 멜리사 요 두 개만 가지고 시작해도 된다. 거기에다가 추가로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은 기본 멜리사, 수영복 멜리사 플러스 여기 메구밍이나 크리스나 아이리나나 요렇게 중에 가져가시면 된다라고 하시네요. 뭐 아래에 있는 친구들도 있어서 나쁠 건 없는데 이 게임이 아까 보셨다시피 사성이 사 퍼센트고 개별 영웅 영 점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많이 가져갈 수가 없어요. 적당히 좀 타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거 보시고 요거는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인데 리세 일 티어에서 한정캐 수영복 멜리사 제가 뽑으라고 했던, 그리고 수영복 린, 얘는 뭐 필수까지는 아닌데 한정캐니까 어쨌든 뽑으면 좋죠. 그리고 예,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일반 멜리사, 예, 얘는 무조건 뽑으시면 좋고요. 메구밍, 네, 간판 캐릭터죠. 얘도 괜찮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위에 밑에 이 티어까지도 예, 괜찮다고 해요. 이렇게 에리카나 뭐 크리스, 더스트, 아니, 아이리스네요. 아이리나가 아니고 아이리스, 이렇게 가져가시면 좋고요. 다시 정리하자면은 멜리사, 수영복 이렇게 두 개로 스타트해도 되고 조금 더 욕심내면은 요 아래 친구들까지 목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리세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최대한 열심히 달려서 많이 뽑으시면 됩니다. 우선은 여기서 멜리사가 영 점 이 퍼센트니까 굉장히 힘들어서 저는 여기서 사성 확정해서 하나를 얻었으면 좋겠어요. 물론 잘 안 나와요. 사성 애들이 하나도, 하도 많아가지고 여기서 멜리사를 들고 시작하면은 깔끔하죠.
이건 스테이터스가 굉장히 좋은 분이네요.
근데 잘 안 나오지만.
코노스바, 내 동료는 못 건드려.
네, 누가 나왔나? 네, 정통파 마법사 린이 나왔네요. 네, 굉장히 초기화 각이 나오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이렇게 한번 뽑아보시고, 네, 여기서 멜리사가 나오면은 thank you고 안 나오면은 뭐 다시 리셋 돌려야죠.
코노스바!
그리고 여기서 수영복 멜리사 얘도 뽑아야 되니까 뽑아봅시다. 사 퍼센트라서 잘 안 나와요.
모험자 길드에 어서 오세요.
뭐 리셋을 계속 달려야겠지만, 네, 무지개 안 보이죠. 넘어갑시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처음 얻을 때는 뭔가 인사말 같은 거를 좀 해요. 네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네, 한 번 더 뽑기.
모험자 길드에 어서 오세요.
음, 네, 안 나오네요. 사 퍼센트니까 하나는 나올 법도 한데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. 제가 못 뽑는 건지 모르겠지만, 네, 이렇게 뽑으시고요. 네, 안 나왔죠? 약간 좀 애매하게 잘 나왔다, 아쉽다 하면은 일 뽑들도 좀 달려볼 수 있어요.
코노스바!
여기 예, 스토리는 뭐 나중에 보고요.
새로운 스토리가 오픈됐어요.
조금 남았잖아요. 예, 일 뽑씩 조금씩 아쉬우면은 달려볼 수 있긴 한데, 예, 방금 전에 제가 너무 망쳤기 때문에 저라면은 대략 다 달려보진 않고, 음, 어쩜 하나도 안 나오냐?
모험자 길드에 어서 오세요.
네, 괜찮습니다. 이거 굉장히, 예, 리세가 쉽기 때문에 다시 오는 것도 쉽고요.
코노스바?
뒤로 가시고, 초기화는 어떻게 하느냐, 여기 데이터 지우는 그런 복잡한 거 없이 메뉴 가셔서 프로필 가셔서 계정 탈퇴 해서 계정 한 칸 띄고 초기화 쓰시면은 탈퇴가 됩니다.
내가 누구인 줄 알아? 내가 있... 원하는 메뉴를 골라주세요.
어차피, 예, 게스트니까 계정 초기화 하시고, 음, 만약에 잘 나왔으면은 아까 거기 설정 화면 가가지고 연동하시면 돼요.
코노스바 모바일!
이렇게 이렇게 해서 게스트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. 네, 반복하시면 되죠. 리세마라도 되게 쉽고 뭐 뽑기도 쉬운데 문제는 원하는 영웅 얻기가 좀 어렵다. 그리고 예, 요 티어 친구들 없이 그냥 리세 없이 시작하기에는 이 게임이 굉장히 빡빡한 게임이라서 반드시 리세를 하고 가라고 하십니다. 이미 글로벌에서 해보신 분들은.
소세계에 온 걸 환영해요.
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꼭 리세마라 뭐 한두 시간 달려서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코노스바 리세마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